아, 5,000원 감사합니다. 뭐라도 보여줘야 되나? 뭐 보여줄 게 있나? 이거 마법봉 있다. 10,000원 감사합니다. 10,000원 감사합니다.
기미짱 사랑해.
<laughs> 저도 사랑합니다. 나 이게 머리 자랑하려고 킨 거라서 이게 신기하네. 뭐 해줄 게 없어. 돈의 양이 감사하다 냥, 감사하다 냥. 아, 뭔가 이상한데. 아, 별로 안 넓네. 이게 화면상 넓게 보이는 거지. 저 감사합니다. 감사하다. 아이씨. 공품격 신사 방송이니까 이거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뭐야, 말아! 예.
멋있고 잘생긴 기미찬. 에몽이보다 이마 좁아.
감사합니다. 제가 이마도 좀 좁죠. 아, <laughs> 이마 너무 넓다. 옆모습 정면을 봐야겠다. 아, 정면 봐도 이상한데.